Green 18. Green 99. Hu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픽다운입니다. 이번 시즌 NFL에서 아주 재미난 스토리 중 하나는 바로 잘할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던 선수들의 분전일 건데, 그 중에서도 이제 두 번째 기회를 부여받은 선수들이 정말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어요. 기회가 정말 한정된 프로스포츠에서 커리어 초반에 좀 어려움을 딛고 대기만 성인으로 성장을 한다는 스토리는 언제도 감동적인데, 가장 대표적인 선수이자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바로 미네소타 바이킹스의 샘 도널드입니다. 2018년 2라운드 3번 픽이라는 매우 높은 순위로 뉴욕 제츠로 드래프트되었던 더놀드인데, 동기생들 중에서도 이제 가장 육각형의 쿼터백으로 평가를 받았었어요. 191cm에 102kg이란 좋은 체격, 수준급의 비거리, 릴리즈 스피드, 정교한 패스, 나쁘지 않은 기동력에 프로에서도 쓰이는 전술을 대학 시절에 소화했다는 점까지 고루고루 프로에 가장 준비된 쿼터백 중 하나로 평가를 받았습니다. 쿼터백 잔혹사의 상징 같은 팀인 뉴욕 제츠로 뽑히면서 팀을 50년 만에 구해줄 쿼터백이라고 평가도 받았었는데, 그의 제츠 시절은 좀 악몽과 같아요. 신인 때부터 주전으로 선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경기당 passing yard 220으로 26위, 성공률 57.7%의 터치다운 17개, 인터셉션 15개로 보통 성공률이 한 65%는 넘어야 준수하고, 터치다운 인터셉션이 2대1을 넘었을 때부터 그래 좀 하는구나라는 평가를 받는다고 생각하면 정말 호되게 신고식을 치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해에도 역시나 성공률은 61.9%의 터치다운 19개, 인터셉션 13개로 경기당 passing yard 232야드, 이렇게 조금 성장을 했지만 1라운드 3번 픽에게 기대하는 팀을 구원해줄 성적과는 한참 거리가 멀었어요. 뿐만 아니라 페이트리어츠전에서 4개의 인터셉션과 fumble을 당하는 엄청난 졸전 이후에 이 마이크가 차고 있었는데 수비의 유령들이 보여라는 말이 잡히면서 많은 팬과 선수들에게 놀림감이 되었었습니다. 그렇게 2020 시즌도 졸전을 거듭하면서 결국 팀에서 방출을 받았고, 한 번 더 기회를 부여받은 이제 팬서스에서도 2년 동안 기대하는 모습을 전혀 보여주지 못하고 오히려 2년 차에는 팀의 후보로 전락하는 주전 쿼터백 자리에서 물러나게 됐었어요. 1라운드 3번 픽이 참 5년도 안 되는 시간에 이제 후보로 내려앉게 된 건데, 그러면서 23시즌 이제 후보로서 포티나이너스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올해 1라운드에 쿼터백을 뽑은 미네소타 바이킹스의 후보 쿼터백, 혹은 그 쿼터백이 성장할 때까지 시간을 벌어줄 어느 정도의 좀 임시적인 선수로서 미네소타 바이킹스로 적을 옮기게 되는데, 마침 이 어린 쿼터백이 부상을 당하면서 주전의 기회를 부여받게 돼요. 그 뒤로 아직까지 전승을 기록하고 있는 엄청난 부활 스토리입니다.
Passing yard는 경기당 222야드로 리그 16위 수준이고 성공률은 63.5%, 터치다운 11개에 인터셉션 4개로 뿐만 아니라 쿼터백의 패스 성적을 평가하는 지표인 passer rating이 103.4로 리그 6위, 여러모로 성공률이나 터치다운, 인터셉션 그리고 passer rating에서 굉장히 상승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 특히나 커리어 초반 그의 장기였던 롱패스 능력이 살아난 것도 굉장히 고무적입니다. 수비를 읽고 적절한 의사결정에 따른 안정적인 전개나 수비의 쇄도가 들어올 때 플레이를 연장시킬 수 있는 능력, 수비가 기회를 주면 그 기회를 노릴 수 있는 big pass까지 NFL 쿼터백 그리고 1라운드 3번 pick에게 바랄 수 있는 모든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미네소타 바이킹스가 오라인도 탄탄하고 리시버진도 수준급이고 러닝게임도 훌륭하고 감독 코치진도 훌륭하다지만 누구나 이렇게 환경에 갇혀졌다 해서 성공을 하는 건 아니에요. 실제로 수많은 수준급의 쿼터백들이 쿼터백만 좋으면은 프로 이상을 노릴 roster라는 팀에 들어가서 그 기대하던 바를 해내지 못했었는데 본인 스스로 밝히길 후보로서 처음으로 팀을 옮겼던 포티나이너스 시절에 굉장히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고 현 NFL의 대세 전술 중 하나인 이 셰너헨 감독 밑에서 훈련을 같이 하면서 갈고 닦은 실력이 같은 셰너헨 계보인 미네소타 바이킹스의 케빈 오코넬 감독과 만나면서 큰 시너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그가 뭘 잘하는지 그리고 바이킹스가 어떻게 지금 승승장구하고 있는지 공격 쪽에서 좀 보도록 하시죠. 미네소타 바이킹스의 감독 케빈 오코넬은 가히 쿼터백 커리어를 소생시키는 데 있어서 좀 도사 같은 사람이에요. 전년도에 주전 쿼터백 부상을 당한 상황에서 조슈아 답스라는 후보 쿼터백을 데리고 2승을 거뒀을 정도로 주전 수준 이하의 쿼터백을 데리고 프로에서 승리를 거둘 줄 아는 사람인데 누가 셰너헨 계보의 인물이 아니랄까봐 그가 지금 샘 다놀드와 함께 잘하는 것은 바로 러닝이라고 속인 뒤에 big pass 플레이를 노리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 선수진의 운용에 있어서 러닝백과 타이트엔드를 굉장히 많이 쓰는 선수 구성을 구성한다거나 포메이션을 러닝에 유리하게 굉장히 타이트하게 잡는다거나 거의 다 보통 팀들이 러닝을 하는 초반 다운, 이렇게 러닝을 굉장히 많이 할 것 같은 상황에 big pass를 노리게 돼요. 그 뒷공간을 노리게 되는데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공격팀이, 즉 바이킹스가 너무나도 러닝을 암시하는 구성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선 수비를 두는 게 아니라 이선 수비 한 명을 linebacker로 바꿀 수밖에 없고 최후방에 두 명을 두는 게 아니라 한 명을 두고 한 명은 1선으로 내려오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뒷공간에 후방 쪽에 공간이 나게 되고 이러한 공간을 샘 다놀드 역시나 수비를 잘 읽으면서 빈 공간을 찾아서 장거리 패스들을 정확히 찔러 넣는 전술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렇게 러닝과 passing 양쪽에서 좀 전술상으로 딜레마를 걸게 되는 건데, 그리고 그 딜레마를 가중시키는 게 바로 두 명의 이제 스타 선수입니다. 일단 어떤 러닝백 쪽에서 에런 존스 선수인데 이 수비 쪽에서 라인베커가 아닌 세이프티를 기용한다든가 여러 방법으로 최후방에 두 명을 둔 채로 러닝을 수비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이 팀에 새로 영입한 러닝백 에런 존스가 이 얇아진 상대의 일선을 헤집어버리면서 최후방 두 명으로는 러닝 못 막아라는 이 이지선들을 굉장히 강화를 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저스틴 제퍼슨이란 리그 최고 티어의 리시버 또한 이러한 딜레마를 가중을 시킵니다. 최후방에 두 명이 있을 때나 한 명이 있을 때나 제퍼슨은 상대 수비에게 2대1을 강요하는데 그에게 쏠리는 시선 때문에 다른 곳이 오픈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게 플레이 액션 스크린입니다. 라인베커들이 러닝이니까 앞으로 나갔다가 패스하고 성급하게 뒤로 돌릴 수밖에 없어요. 그 고개를 돌리면서 중장거리를 뻗어나가는 저스틴 제퍼슨을 우선적으로 보게 됩니다. 그렇게 수비의 시선이 돌아갔을 때 단거리의 에런 존스에게 스크린 플레이를 취하게 되면, 스크린 플레이 패스를 하게 되면 수비 입장에서는 이 역동작이 두 번이 걸리게 되면서 반응이 굉장히 늦게 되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굉장히 잘 만들어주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최후방이 두 명인 상황에서도 그에게 쏠리는 시선 때문에 선수 한 명이 오픈이 되거나 혹은 상대방이 최후방 깊게 파고 들어서 그 선수에게 시선이 갔을 때 그 아래의 빈 공간을 정말 기가 막히게 잘 파고드는 선수가 또 저스틴 제퍼슨이라서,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장거리 패스가 가능한 샘 다놀드의 존재감이 굉장히 큽니다. 샘 다놀드가 보시다시피 가장 비거리가 좋은 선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수비 입장에선 필드의 맨 뒤까지 수비를 강요당할 수밖에 없어요. 요약을 하면은 감독인 오코넬이 잘 짜놓은 극한의 러닝인 듯한 패스를 할 수 있는 이 이지선다의 전술 속에서 상대 입장에서 패스를 막으면서도 러닝을 막으려 하면 그냥 뚫어버릴 수 있는 에이스 러닝백 에런 존스, 그리고 어느 상황에서는 상대의 2대1을 강요하거나 빈틈을 파고들면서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저스틴 제퍼슨 리시버의 존재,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서 적절한 의사결정과 함께 빅패스를 만들어낼 수 있는 샘 다놀드, 이 사중주가 최근 바이킹스 공격의 가장 큰 성공 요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다만 이게 조금 위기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주축인 러닝백 에런 존스가 부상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몇 주 만에 돌아올 거라고 예상이 되는 그렇게 큰 부상이 아니지만 4개의 요소 중 에런 존스의 역할을 무시할 수 없고, 워낙 팀이 좀 갑작스럽게 기대를 탄 감이 있기 때문에 또 훅 하고 꺼질 수도 있다는 점을 이제 배제를 안 할 수는 없거든요. 여러모로 러닝이라는 옵션이 사라지면서 오라인의 부담도 훨씬 더 가중이 될 거고, 무엇보다 샘 다놀드가 자신의 어깨만으로 게임을 풀어내야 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지게 됩니다. 97년생으로 드래프트되었던 시절에도 만 21살의 나이로 정말 어렸었는데 어린 나이에 참 대학리그에서 가장 유능하고 큰 성공을 거둔 선수 중 하나가 이 제츠와 팬서스라는 팀에서 지원을 하나도 못 받으면서 본인 자신도 이제 폼이 올라오지 않아서 리그 최악의 놀림거리로 대접을 받다가 후보로 자신을 낮춘 다음에 이적을 하면서 실력을 가다듬고는 자신을 지원해주는 팀을 만나 기량을 만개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위기와 도전을 맞이해가는 24신에 이 경기 감각이 계속 오를 다놀드를 응원해보는 것도 NFL을 즐기는 재미 중 하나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